성이름 너는 있는 인간 아니다. 얘 봐라. okduberry 님이 너, 너 옥배 에이씨 뭐지? 옥배 옥비두리님이 얘기한다. 성이름 너는 인간이야. 패드립도 심하게 하고 이혜정님까지 넘봐. 에이 씨발 참 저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너 때문에 정말 악질이다. 저 성이름하고 이택님이하고는 악질이야. 저런 놈 사귀지 마라. 이혜정? 이혜정? 이혜정 또 뭐야? 열심히 하시네요. 뭐야 이거? 이혜정? 짭이야? 아, 짭이다. 짭, 짭, 짭. 착한 너처럼 똑두리처럼 착한 장애인들 엄청 많아. 많은데 비상식적인 장애인들이, 나도 장애인이야. 정신과 장애인도 있고 여기도 장애인도 있고. 야, 이태리 니 우리 엄마 욕을 왜 하는 이놈의 새끼야. 성이름 너 얘, 그래. 성이름 나왔나? 그래 그래. 아, 잘 나왔다. 네가 왜 이혜정이 이혜정님 얘기하는데? 네가 뭔데? 어? 네가 왜 내 욕을 하고 전번에 네 성이름 어? 아까 후원하러 가서 이혜정님 생각해서 돈 넣었어요. 돈 이렇게. 네가 왜 이혜정님을 생각하는데? 내가 진유원이야. 이름도 성이름. 네가 우리 부모한테 얼마나 욕을 했노? 윤희 엄마 강간해야 된다. 윤희 엄마 죽여야 된다. 윤희 엄마 개년이다. 윤희 개보다 못하다. 에이? 네 얼마나 내한테 그랬노? 에이? 네가 아까 저질른 죄를 네가 모르나? 네 부모 욕, 우리 부모 욕 얼마나 많이 했노? 강간해버려야 쳐 죽으라는데 지새끼 같은 놈이라 하고, 에이? 개새끼 죽여야 된다 하고 내보고, 에이? 저런 새끼한테는 또 후원해주니 차라리, 에이? 개새끼한테 후원해줘야 된다 하고 지도 안 하면서 니 왜 그런 말 하는데 나한테? 에이? 너는 정말 천벌받아. 네가 장애인이면 너 같은 장애인은 없어야 돼. 네가 장애인이라 했잖아. 네가 성희름. 그래서 내가 너 같은 장애인이 이런 장애인 아니라 했어. 비하를 한 거야. 너 같은 애를. 에이? okduberry 같은 애는 장애인이 있어도 착하잖아. 이런 사람들 존경받아야 돼. okduberry 같은 옥배 옥배뚜리 같은 장애인분 장애인분들은 존경받아야 돼. 예? 근데 너가 너는 천벌받아야 돼. 아나? 왜 부모 성을 갖다가 죽은 부모를 들락가지고 아까 이혜정님을 들락날락거리노? 뭐 이혜정 씨랑 저랑 사, 사귀어 주실, 완전 돌았구나. 이거 완전 돌았구나.
에? 이택님이 쳐들어가라 이 새끼야. 들어가. 놈의 새끼야. 옥두베리가 다 해결하는구나. 그래 잘했다. okduberry 참 good이다. Good, good. 정말 똑똑하다. 성이름하고 내가 네 해결해버려. 옥두베리한테 꼼짝도 못하는 것들이 씨발 내한테는 씨발 그 존나게 쳐붙어가 지랄하네. 아이고 씨. 옥두베리한테는 무서워서 꼼짝도 못하는 것들이 씨. 내한테는 뭐 홍호조씨가 씨. 와가지고 지랄 염병을 하네. 그래 니만 믿을게. 옥두비리 니만 믿을게. 꼭 만만한 게 홍호조씨라고 씨발까. 아이고 옥두비리한테 옥 옥비두리한테 꼼짝도 못하는 게 씨발. 아이고 씨. 말 한마디도 못 꺼내는 것들이 나한테는 지랄 염병을 하네. 아이고 그래 말 겁먹었다 겁먹었다. 니한테 겁먹었다. 옥두비리한 목두비리한테 영 겁먹었다. 아이고 참. 러블리한테도 꼼짝 못하지. 옥두 옥비뚜리한테도 꼼짝 못하지. 이혜정이 짭뚜리가 성이름이. 아이고 약 먹고 잠이나 잘한다. 옥두비리 어, 목두비 목두뚜리가 목비뚜리가 목 목비뚜리한테는 꼼짝도 못하는 이해 짭 이혜정이 둘이가 성이름이. 아이고 목두비 목비뚜리야 니 혼자 담당하기 힘들지. 그 그래도 고생한다. 좀 이겨내라. 이놈들 좀 처단해라. 혼자 감당하기 힘들어도 어쩔 수 없다. 아군은 옥비뚜리 너밖에 없다 지금. 알았지? 짭 이혜정이 둘이 상대하고 성이름 상대하려면은 삼 대 일인데 그래도 네가 잘하고 있다. 알았지? 상대해라. 이 나쁜 놈들. 너만 믿는다. 이 어, 어, 목비뚜리 너만 믿는다. 그래. 서편을 주려면 임마 목비뚜리를 주지 임마. 널 왜 주는 이 새끼야. 목비뚜리를 주려면 목비뚜리를 서편을 주지. 여자 소개시켜준다잖아. 남자 구실 못한다. 여자만 있으면 뭐하노 임마. 남자 구실을 못하는데. 목비뚜리야, 난 남자 구실 못한다. 남자 구실 못한다.
더 이상 아픈데 찌르지 마라. 알았지? 남자가 남자 구실 못 대보면 끝이다. 살아있어도 죽은 목숨이야. 왜, 왜? 언제나 놀러와. 에? 진짜 지금 언제든 오라고, 목빛돌이야. 너는 백 퍼센트 환영한다. 어. 몸 관리 잘하고, 어. 목빛돌이 새해 복 많이 받아. 목빛돌이 새해 복 많이 받아. 알았지? 언제나 온다. 너가 뭐라 임마. 내가 니보다 나이도 많은데 형님이 해야지. 옥빛돌이야. 내가 그래. 내가 너보다 나이도 많잖아. 근데 너도 새해 복 많이 받아 하면 안 되지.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아 그래야지. 그래 그래 <laughs> 뭐야 임마. 그래. 새해 복 많이 받아. 그래 그래. 옥빛돌이 사랑한다. 옥빛돌이야 사랑해. 옥빛돌이 사랑해. 새해 복 많이 받으라 옥빛돌이. 아유.